얘는 카라가 저 그러니까 수고스럽지만 얘는 요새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갖고 막 사람들을 보고 막 와서 이것 좀 보라고 방송하고 싶어요.
응.
막 <laughs> 전국에다가 꽃이 이쁘니까.
그러게. 응.
예.
예. 안녕하세요. 멋진 여사입니다. 여기는 천안에 위치한 카페 뚜아에무와 야생화 정원입니다. 산림청 주관 아름다운 정원상을 받은 야생화 정원 카페입니다. 이 정원은 각 방송사에서 소개된 바 있습니다. 저도 이곳을 여러 차례 왔었는데요. 올 때마다 감격적입니다. 아름답기 그지없는 정원, 저와 함께 둘러보시고 꽃에 대한 특별한 관리와 보기 드문 야생화에 대해 알아봅니다.
자, 지금부터 정원사님의 꽃에 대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 정말 특별하세요. 내가 아,
웨딩 찔레인데 이게 사계예요. 예. 이게 지금 이제 좀 왕성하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제 이게 진 거를 잘라주면 계속 이렇게 절이 내릴 때까지 꽃이 펴요.
아우, 예. 어, 기가 막히네.
그래서 저는 얘가 너무 좋아요. <laughs>
근데 이 칼라가 여러 가지예요.
예, 핑크 티나는 거, 약간 연한 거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나, 어. 그래서 더 이쁘네요.
음, 그리고 이게 호실에서 또 이쁜 것 같아요.
예?
호, 호, 음, 겹이 아니고 호시라서.
호시라서. 어, 아, 특별한 꽃을 예쁜 걸 보신 안목이 있으신 것 같아요.
달개비가 보라는 이렇게 꽃밭에 제가 안 심는 이유가 처음에는 보라를 심었는데 그건 제가 어딘가에서 막 자기 맘대로 나는 게 보라 달개비예요.
어, 나 보라만 봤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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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흰 달개비는 이게 저기 막 번지지가 않아요. 딱 요만큼 보라처럼 여기저기 가서 이게 번식이 안 되고 내가 이거를 이렇게 쪼개 심어 나눠 심어주지 않는 한은 요 자리에 있어요.
아, 예, 응, 네. 아, 이거는 뿌리 찍기만 가능한가 봐요.
예, 예.
이거 특별하네요.
네, 오래 피는 꽃 중에 하나.
음.
아침에는 이렇게 피고 오후에는 오므려요.
어, 그랬다가 내일 아침에 또,
어, 네. 내일 아침에 또 피어서 이제 한 오, 예, 좀 아주 햇볕이 강하지 않을 그때까지 이제 펴줘요, 얘가.
어. 근데 이 수- 흰색이 아주 순백이네요.
예. 그리고 약간 이, 저는 이 꽃을 좋아하는 게 이렇게 풍성하면서도 이 꽃이 흰색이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게 흰색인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응, 응, 응. 어, 맞아요.
예,
선생님 특히 흰색 좋아하시더라. <laughs>
예, 왜냐면 제가 이렇게 꽃밭을 해보니까 흰색 꽃이 흔하진 않아요, 이렇게 많이.
네. 그래서 저도 흰색 좋아하기로 했어요.
<laughs>
<laughs> 아스틸베? 어, 예.
예, 얘는 이제 미니 아스틸베.
아, 미니 외성종.
예, 예, 예.
이렇게 요새 이제 외성종이 나와서 좋아요.
예, 이것도 저기, 음, 한 거의 십 년 가꾸셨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전체가 니나리아예요.
아,
근데 얘가 좋은 게 뭐냐면 자연 발화돼 갖고 이 자리에서 계속 나요.
예. 어.
근데 얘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 지가 뿌리가, 저 씨가, 음, 음, 음.
씨가, 예, 떨어져서 또 피고.
어, 난 근데 이렇게 작은 꽃들이 진짜 너무,
예. 그냥 이런 작은 꽃이 이쁜 것 같아요. 예, 하는 한 여기는 지금 제가 너무 모든 물을 많이 심어서 그런데 저 위에 가면 조금 이렇게 여백이 있게 심어서 또 괜찮고.
하, 선생님 복 받으신 분이기도 해요.
예.
<laughs>
제가 하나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거.
아, 이 장미가 어쩌면 이렇게 이뻐요?
이쁘죠? 예.
요거 이제 지면은 또 여기를 이렇게 요거 요거를 여기를 이렇게 톡 잘라주면 가위로 잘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주면 이게 또 이제 계속 피는.
네. 맞아.
음.
네.
그래서 저는 심심하면 이제 이렇게 잘라줘요, 얘를.
네. 선생님 항상 deadheading 해주라고.
그래야지만 꽃이 다시 필 수 있고.
네네.
또 하나 보여드릴 거.
어, 얘, 얘는 또,
솜방망이, 흰색 솜방망이.
어머, 우리나라 꽃 같아요?
자주 솜방망이도 있는데 얘는 흰색 솜방망이에요.
어.
얘도 작년에 제가 얘는 만났어요.
아우, 근데, 어, 참, 하얀색이 이쁜 하얀색이네요.
그래서 이쁘죠. 예. 신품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흔, 이게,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요.
아니, 어쩜 이렇게 하얀색이 이뻐요?
이쁘죠. 예. 그리고 이렇게 층층층층 해서, 예, 방망이처럼 피나?
어,
왜 솜방망이라 그랬지?
그러게.
<laughs> 예.
좀 이름은 덜 이쁜 걸 갖다 붙여줬네.
예. 요거는 매화 헐떡이.
얘 너무, 매화 헐떡이에요? 어머, 얘도 그럼 한국 재래종인 같은데?
예. 예. 그래서 얘가, 제, 저는 얘를 좋아해서 우리 집은 곳곳이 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저기 큰 하단은 가장자리에 얘를 심어줘서 이렇게 흙 내리는 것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그래서 저쪽 위에 올라가 보시면 거기에는 이제 가장자리에 얘를 많이 심었어요.
어, 네. 아, 정말 이쁘네요.
예뻐요. 예, 지금 막 좀 지는 편이거든요.
아, 예뻐.
지난주가 더 이제 훨씬 이뻤고, 예.
음, 더 예뻤는데.
이제 수국은, 별수국은 이제 피기 시작해서 이제, 음, 다음 주 정도면, 다음 주, 다음 주, 한 열흘 정도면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아요.
어, 어, 이거 작년에 조그만, 조그만 거 봤는데, 이렇게 엄, 어마어마하게 컸네요.
예, 작년에 보셨던 거, 예. 그 좀 더 컸죠? 예. 예, 요게 이제 보라색이, 요게, 요게, 이게, 이게 또 바뀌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라색으로. 예, 예.
아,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 됐다가.
보라색으로, 예. 또 처음엔 또, 또 요런 색이었다가, 예.
아, 처음엔 요렇게.
음. 그러니까 얘가 이제 다 펴서 완전 보라색이 되면 장관이 되기도 하지만, 피는 과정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엄청 많이 큰 것 같아요, 이 밥이.
그러게요. 얘 진짜 어마어마하게 컸네.
예.
한 이,
올해 만나고 제가 너무너무 기뻤어요.
어머.
은하수국.
이제 은하수 같아요.
<laughs> 정말 이 색깔이 이거 저기 좋아하시는 색깔 아니에요?
네.
<laughs> 이런 꽃이 드물거든요, 꽃밭에. 오래 가요, 이 꽃이.
어, 예뻐요.
음, 이뻐요.
어. 아우, 신비해요.
예. 무늬사철 심은 건데 이만큼까지 올라갔어요.
어, 무늬 사천. 근데 이 나무에 지장 없을까?
예, 예.
<laughs> 그래요?
지장 없어요, 얘는. 예, 돌에도 올라가고 했는데 얘는 은사시 나무기 때문에, 예, 은사시 나무.
어. 어, 이 나무가 무슨 나무예요?
얘는 나름 이게 자작나무 같은 느낌을 주면서, 예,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와서 요 나무가 <laughs> 타고 올라가는 게 신기해갖고 얘를 많이, 예, 궁금해.
아우, 이뻐. 그러게. 은사신, 나 요거 좀 누가 쬐끄만 화분 줬는데, 그럼 키워서 요렇게 해야 되겠네.
예. 예, 돌에도 잘 타고 올라가요. 돌에도.
어.
음.
아니, 요거를 디자인 하신 거예요?
예, 예.
<gasps> 너, 어머머, 그럼 완전 전문가시네, 조경.
그러니까 나름 이제 남편은 남편의 그 성향대로 이제 이렇게 좀, 좀 하고,
음. 예. 요렇게 하면 잔디가 글로 뻗어, 뻗어나가지도 않고.
그런 거는 이제, 이제 좀 이제 뻗어나가는 거를 좀 막아주는 역할도 하죠.
네.
예.
어머, 여기는 <laughs> 너무 이쁘네.
<laughs>
어머, 아니, 남편분도 특별한 재능이 있으시네.
이 나무 자르고 뭐 이런 거 손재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얘, 요 하얀 건 이름 뭐죠?
그거는 꿩의 다리. 그 금꽁의 다리는 보라색, 핑크색이고 얘는 흰 꿩의 다리예요.
금꽁, 네. 네. 와, 근데 얘 너무 신비하네요.
예, 이거하고 터리풀하고 지금 터리풀이 여기는 졌는데 그걸 같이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예.
그래서 저 위에 꽃밭에는 터리풀하고 꿩의 다리하고 같이 식재해 놔서 참 이쁘게 펴 있어요. 저쪽 올라가 보세요.
아우, 이렇게 크게 하니까 정말 신비의 세계네. 이거 꿩의 다리.
네.
오, 기가 막히네요.
저 금꽁의 다리나 저거 흰 꿩의 다리 같은 경우는 저희는 거의 한 이십 년 전에 이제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미니 사계찔레, 이건 붉은 미니 사계찔레, 흰색 사계찔레, 요거를 시리즈로 제가 이렇게 심어요.
아, 예. 네.
세 가지를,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응, 예.
예.
정말 풍성하네.
예, 얘는 이제 이렇게 풍성하게 핀 거를 또 주면, 지면은 조금 잘라줘서 모양을 또 잡아줄 수 있어요.
작은 자. 네.
그럼 그 모양이 이쁘게 잡힐 수 있어요.
아. 아침에 물 주세요?
아침에 이제 줘요. 물은 이제 남편이 주는데, 물은
어. 응. 이 물 한 번 주는데 시간 많이 걸리죠?
우리는 윗집 아, 윗, 위에 정원 아래 정원 주려면 물 다섯 시간 줘요, 남편.
진짜요?
예. 근데 그거를 너무 좋아해요.
어머나. 왜요?
모르겠어요.
아, 그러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운동이 되시겠네요?
<laughs> 예. 예. 얘는 하모니고, 얘는 외성종 샤스타 데이지 새로 나온 건데 얘 정말 좋아요.
요거는 샤스타 데이지도 아닌가 보네. 어, 꽃은 크고
예, 꽃도 크고 여기 좀 거름기가 있어서 큰 것 같고, 흰, 근데 그냥 샤스타 데이지는 한 번 피고 이렇게 지잖아요.
키는 작은데 꽃은 네.
얘는 허리 내릴 때까지.
얘 이름이 뭐라고요?
예. 겹, 얘는 외성종 겹 샤스타 데이지죠. 예.
어, 얘도 처음 봤어요.
어, 얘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삼 년 됐어요. 저, 제가 만난 지 삼 년 됐어요.
와, 진짜 예쁘네.
거의 그쯤 나온 것 같아요.
요거 다 피면 너무 예쁘겠네.
예.
아니, 여기까지도 또 이렇게 예쁘게 가꾸셨네.
카라. 어머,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어, 저는 예, 카라가 저, 그러니까 수고스럽지만 이게 십일월 달에 캤다가 사월 달에 심거든요.
어, 진짜 얘는 음, 아, 네.
그 수고스러움은 있지만 너무 이렇게 고급지고, 예, 이쁘고 지금 막 피고 있는 중이라서 아직까지 다 안 폈어요.
귀티나네요. 어우,
다 피고 나면 엄청 이쁠 거예요.
어우, 귀부인 같은 여왕 같아요.
너무너무 이뻐. 예.
아, 이, 이, 이파리도 이뻐요.
근데 저는 이제, 이제 여기 잎, 잎에 대해서는 항상 제가 이렇게 이렇게 막 꽃보다 얘가 더 무성한 걸 안 좋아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얘를 가위 가지고 한 번씩 잘라줘요.
아,
저 위에도 여기 이제 여기도 좀 솎아준 거예요.
아,
잎사귀를.
꽃피라고.
예, 꽃도 피고 이 잎사귀가, 예, 가리고, 예, 예, 이게 가리잖아요.
예. 꽃을 가리니까, 요렇게 얘, 얘 지금 가리고 있지?
예, 그러면 어, 그리고 얘가 이제 잘라주면 잎, 잎보다는 이제 꽃에 또 영향도 가고, 이, 이 꽃보다 얘가 더 무성하면 안 되잖아요.
예. 네. 아, 그러게. 저도 그거 배웠어요.
예, 그래서 예, 지금 삼 단 앵초.
선생님. 얘 이름 뭐예요?
얘는 지구 제가 씨 받으려고 지금 안 잘랐거든요.
아, 얘, 예.
얘는 좀 시장에 많이 없어요. 이 꽃이.
아, 얘가 다 씨예요?
예. 씨예요. 그러니까 앵초가 얘가 지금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으로 폈죠. 얘가 원래 삼 단 앵초예요.
네.
이름이.
아,
중간중간 한 번 더 피는데, 그리고 요거를 한번 씨를 더 받아서 좀 더 번식시키려고.
그러게. 아우, 예쁘다. 얘 굉장히 예뻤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달리아도 저는 잎사귀를 따줘갖고 나무처럼 키웠어요.
아, 응.
넘어가요. 얘도 이제 잎사귀를 훑어주니까 이렇게 대가 굵어져갖고 이렇게 좀 약간 바람에 괜찮아요.
네. 아, 아, 그럼 저는 위에 순을 질러줬는데 그거.
예. 아니, 밑에, 밑에, 옆에.
아, 옆에를 잘라줘야 되겠구나.
밑에 거를, 예. 위에 수는 말고 밑에.
아, 알겠어요.
예.
배워야 돼.
얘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줬더니 요, 요 꽃대 나오는 데는 말고, 예, 요거 잘라줬더니 이렇게 딱, 음, 예, 네, 요 꽃대 나오, 요거 나올 거예요, 요거는.
네. 아, 예. 아, 고개 꽃대 나올 자리예요? 어, 꿀팁이네.
예, 요거는 아니에요. 그럼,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얘가 지금 이제, 이제 꽃대가 지금 앉았죠?
응. 네.
근데 얘가 나무처럼 커갖고 안 넘어가요.
어, 완전 꿀팁이다.
음, 저는 그래서 얘도 나무처럼 키워요.
어, 얘, 얘 너무요.
너무 이쁘죠? 파래. 음.
너무, 얘는 어디 저 제일 좋은 자리에 갖다 앉혀야 되겠네. 너무 예쁘다.
근데 이제 얘는 이제 심었다가, 이렇게 캤다가 심는 거기 때문에, 이게 한쪽 귀퉁이 다 나면, 예, 예.
응. 응. 이거는 연핑크와 가운데는 노랑이 있고, 그 다음에는
붉은 찔레, 그 옆에는 핑크 찔레.
핑크 분홍칠레 아니에요?
어, 그냥, 예, 분홍 찔레, 예.
아, 분홍칠레구나.
예. 근데 뭐, 나, 중간중간 한 번씩 잠깐 펴주긴 하는데, 그렇게 왕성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네. 그래도 한 달 넘게 가더라고요.
예. 예, 이뻐요. 예.
음, 어, 너무 예뻐. 여기가, 여긴 장미존이네.
여기가 다 피면 이제, 음. 네. 꽃을 다 빼고, 남편이 갖고 있던 분재를 여기다 식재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마사로 해줬어요.
음, 음. 이 흙 같은 거 다 남편이 하셨다고요?
나무잖아요. 여기는 꽃이 아니고.
예.
그러다 보니까 풀을 일 년에 일곱 번을 뽑아야 됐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요거, 요거 부직포 깔았어요.
아, 밑에다가, 아, 풀나지 말라고.
예, 부직포 깔고 덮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일을 줄이는 방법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도 약간 굴곡이 있어서 너무 예쁘네요.
예. 분, 얘는 삼비탈리스.
아, 삼비탈리스.
예.
어.
시로 얘는 돼요.
아, 진짜 얘도 귀하다.
예. 예뻐요. 예.
<laughs> 예.
그리고 작아서 단, 아주 단정하고 단아한 느낌. 예.
그러게요. 아주, 아, 지 역할 다 하네. 아유, 의자도 너무 예쁘네. 칼라도 예쁘고.
근데 이거 란타나가 노란색은 쉽지 않은데, 응, 어떻게, 예.
많다. 쉽지 않아요. 예. 예, 노란색을 남편이 노란색 란타나 갖고 싶다 해서 제가 <laughs> 공수해 왔어요.
어디 가서 공수를 해? 없던데.
예, 저는 이제 많이 다니니까 여기저기. 그래서 갖고 있는 지 이십 년 됐거든요.
어? 어머, 얘, 어머, 이게 뭐야?
그런데 더 늘지도 않아요. 예, 우리나라 자생종이에요. 근데 이름은 제가 몰라요.
어머머.
특이하고, 근데 이름을 제가 모르겠어요.
너무, 그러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얘는, 예, 피고 더 늘리, 늘어나지도 <laughs> 않아요.
어, 신기하다.
신기해요. 예.
근데 잎도 한몫하네.
예, 잎도 이쁘죠. 예.
네.
이뻐요. 예. 예.
아, 얘도 씨가 있어요?
예, 씨가 이제 요거를 지면 이걸 딱 잘라서 이것도 갖다 놓으면 돼요.
아, 요거 삽목?
아니요. 그냥 얘는 지고 나면 이제 얘 자체에서 다시 월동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럼 이걸 딱 자, 잘라요. 그냥 잘라서 여기다 엎어놓으면 여기서 나요.
예, 예.
아, 키우기 굉장히 쉽더라고요.
<laughs> 어,
얘 처음에 그걸 터득하지 못했을 때는 막 죽어갖고 그냥 막 전전긍긍 했는데 이렇게 했고 나니까 뭐 여기저기 이제 너무 많아요.
음.
저희 풍, 노란 풍선 주머니.
아, 너무 귀여워.
예, 사서 올라리오. 예.
가- 네.
화분에서 씨가 발화돼서 이렇게 된 거예요.
아이고, 하나의 작품이네.
예, 씨가 발화돼서.
아, 잠자는 시간도 아까우실 것 같으네. 음, 하루에 몇 시간 주무세요?
어, 잘 건 다 자요.
<laughs> 예.
<laughs> 저는 잠을, 뭐, 아, 잠을 자기 잘 자기 때문에 되게 거뜬한 것 같아요.
음. 아니, 제가 어디 다른 화원 가서도 거기도 너무 깔끔해서 하루 몇 시간 주무세요 했더니 잠은 실컷 자요 이러더라고요.
잠을 잘 자니까. 예, 저도 그래요.
근데 선생님도 그 말씀하시네.
예, 그리고, 그러고 나면 아침에 일어나면 다, 네다섯 시에 눈 딱 떠지고 하나도 안 피곤해요.
어.
오늘도 그래서 아침에 새벽기도 갔다 왔어요.
공기도 새벽 기도까지.
예, 예, 예. 얘가, 그거는 이제 우리나라 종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수입종인데,
음.
자주꽃받침.
어, 대단하다.
예, 그거는 좀 지는 거고, 얘가 이제, 예, 예, 예.
아, 얘가 대단하네. <laughs> 아, 이뻐.
이뻐요.
얘도 좀 기품이 있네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느 집에 가서 딱 보고, 어, 나 저거 사야 돼.
네. 사야 돼. <laughs>
<laughs> 그래갖고 막 여기저기 수소문해서 작년에 샀어요.
아, 자우지간.
이게, 예, 그래서 올해 이제 유튜브 같은 데서 많이 이제 이 꽃들이 이제 나오는데 그전에는 없, 제가 못 봤던 꽃들이거든요.
응.
그래서 이거, 예.
아, 스칼렛?
이거는 이제 저기 뭐야, 스칼렛이 이제 막 피려고 해서, 예, 피려고 준비 중이에요.
아,
네. 많이 아직 다 안 폈는데, 예.
네. 얘가 병충해가 없어서, 예.
없어요. 예. 그리고 오래 가고.
오래가고 꿋꿋하게 잘 살아.
예, 그러니까 안젤라, 웨딩찔레, 스칼렛 세 가지가 가장, 음, 미니 사계찔레 이런 부분들은 진짜 오래 가서 너무 좋아요.
네. 네. 추천하는 미니 사이. 예. 아, 예뻐요. 꽃 구경을 하다 보니 어느덧 출출해집니다. 이곳은 이탈리안 요리와 커피 맛집으로도 유명해요. 잠시 휴식도 취할 겸 레스토랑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토마토 치즈 오븐 파스타, 새우를 곁들인 샐러드, 크림버섯 리조또를 주문했어요. 완전 내 취향이네. 아우, 너무 맛있겠어요. 여보 같이 맛있게 들어요. 커피가 정말 맛있네. 아, 정말 오랜만에 맛있는 커피와 요리를 즐겼어요. 아, 여기 이제 올라가면 천국이 펼쳐집니다. 와, 천국!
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 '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야생화 정원이 펼쳐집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서 다음 편에 이어져야 하겠네요. 더욱 진귀하고 유익한 정원 이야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Don't judge me. I just wish he knew.